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방송하면 이렇게 송해 선생님 인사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부귀면민들 면민의 날, 면민의 날 노래자랑 진행을 맡은 김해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부귀는 제가 이게 전주에서 모래채를 딱 넘으면 가장 첫 번째로 들리는 우리 마을이잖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부귀 올라오면은 꾸불꾸불하게 돌아왔는데 길이 잘 뚫려가지고 금방 도착하고, 또 전주도 가깝고, 또 부귀에서도 가장 보니까 이곳이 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딱 봐도 뭐 햇빛도 잘 들고 바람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부귀 면민의 날 우리 면민 노래자랑 참가번호 1번 투남리 신순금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노래는 이애란의 백년의 길이라고. 야, 어서 오세요. 자, 우리 박수 한번 주시고요.
어느 누가 인생을 꺼져가는 등불이라 했나. 아직도 내 청춘은 그대로인데 백년 가는 일에
좋다.
무정한 세월에 내 청춘 모두 다 쓰고 인생은 황혼에 기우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세월에 밀리는데 잃어버린 내 청춘은 석양에 노을 붉게 타누나.
박수! 이야! 참가번호 1번 두남리 신승금님의 무대였습니다. 아, 근데 지금 고장난 벽시계 일단은 자, 고장난 벽시계 저기 수학리는 고장난 벽시계 우리 함자가 어떻게 되세요?
고장난 벽시계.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
장용섭.
장용섭. 네. 자, 장용섭님의 고장난 벽시계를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준비되면 노래 할게요. 네. 자, 잠깐만요. 2번 수학리 장용섭님의 무대 고장난 벽시계.
세월아 너는 어찌 바라도 보지 않느냐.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야속하더라.
자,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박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어요. 네, 무대, 네, 네. 무대 내려가시면 되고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네. 자, 참가번호 2번 수왕리 장용섭님의 고장난 벽시계. 아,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참가번호 3번까지 진행하고요. 또 행운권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3번 우리 황금리에서 오신 유영수님. 아, 우리 일단은 인사 한번 하세요. 아까 체육대회도 잘하시고, 와, 일단은 네, 자, 인사 한번 하시고 본인 소개. 네.
안녕하세요. 제일 높은 데서 왔어요.
제일 높은 곳이라고 하면은 해발 몇 미터?
나 그런 거
아, 그런 거 몰라. 제일 높은 곳, 제일 꼭대기에서 왔대요. <laughs> 자, 노래는 어떤 노래로 준비하셨나요?
안동역 했는데.
안동역에서 진성 씨의.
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자, 유영수님의 노래 안동역에서.
차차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차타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쉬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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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타까운 내 마음만 먹고 녹는다. 기적소리 그나딘 밤에.
고맙습니다. 이 자리하시고요. 네. 잠깐만요. 3번의 무대였습니다. 저희 면사무소 직원분들, 자, 업무 담당하시는 분들 빼고 무대로 좀 올라오세요. 자, 면사무소 직원분들 좀 노래는 어떤 노래를 하시겠습니까? 너와 나의 고향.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좀 이따가 제가 기회 봐서 해드릴게요. 예. 근데 욕은 하지 마세요, 저한테. 예. 자, 너와 나의 고향. 알겠습니다. 자, 우리 면사무소 직원분 다 올라오세요. 예, 한 번만 끝내고 내가 선물 줄게, 빨리. 면사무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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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미워도 한 세상, 좋아도 한 세상, 마을을 달래며 웃으며 살리라. 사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온 사나이들,
좋다. 하차.
구름 먹을 땅에서 너와 함께 살리라.
아싸! 2절 가, 2절 가, 2절 댄스, 댄스! 아싸, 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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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싸! 시! 우리 애기가 울어 무서워서 할아버지, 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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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차, 차!
미움 별나요
좋다!
사랑도 되겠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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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마음 달래미 알리라. 정처 없이 흘러온 비 상처만 쓰라린데 구름 먹을 고향 땅에서 오손도손 살리라.
아, 옷을 왜 벗어? 박수! 4번부터 무대로 모셔보겠는데요. 아, 어떤 분이 나오실지 기대하면서 참가번호 4번 거성리 김하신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네, 노래할 때 분위기 띄워주시는 분께 선물 갑니다. 또 선발 선생님. 차치
해당화 이고지는 절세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갖춰
좋다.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 가지
차치 박수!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고요. 참가번호 4번의 무대였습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5번 오룡리 이춘성님의 무대인데요. 네. 자, 우리 마이크를, 네, 같이 올라오세요. 같이 올라오세요. 네. 네, 같이 올라오세요. 네. 아, 우리 좀 눈이 좀 불편하신데 그래도 노래를, 네, 가운데로 더 오시고, 네, 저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자, 노래는 묻지 마세요. 박수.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고 갔는데
시작! 하나, 둘, 시작!
묻지 마세요, 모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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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흘러가는 청춘 다 늘었는데 모르는 숫자가 날아오래요.
잘한다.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고 갔는데 지나는 세월의 사람
다 같이.
서산도 가는 정주 다른지 뭐라고냐 세월아 가지 말아라.
박수! 아이고, 잘하셨어요. 우리 오룡리 이춘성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요. 같으면은 우리 저기 면사무소 형님이 선물을 못 줘요. 뭔가 특징이 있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신내려 내리듯이 이거 뭐 하시든지, 아니 머리로 박수를 치시든지, 아니면 막 이렇게 하시든지, 뭔가 특징 있는 분들께만 선물이 이제 갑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면사무소 직원분들 말고 우리 면민들을 향해서 뒤로 돌아주시고, 뒤돌아주시고, 차렷, 뒤돌아주세요. 저 우리 면민들을 바라보시고 차렷. 자, 차렷 인사. 지금부터 면민들을 바라보고 춤을 추세요. 그래야지 사진이 이쁘니까. 면민들 우리 카메라로 다 찍기 때문에 면민들을 바라보고 저를 바라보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정말로 디스코 파티 시작합니다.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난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
자, 박수 박수 사 사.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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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감독님, 감독님, 잠깐만, 잠깐만, 감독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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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 체육회 부회장님 어디 계세요? 올라오세요, 이리. 자, 지금부터 체육회 부회장님보다 춤을 못 추면 선물이 없어요. 형님 신나게 좀 주셔야 돼요. 자, 체육회 부회장님보다 춤을 못 추면 선물이 없습니다. 갑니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아싸, 아싸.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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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저기 선물 다 주려고 그래요 지금? 또 선물 많아 이거? 한 50개 돼야 되는데 선물 많아요? 많아 이거? 많아 풀어? 다 풀어? 아니 저기 알아서 오세요. 선물 알아서, 선물 많으면 알아서 주고 잘 추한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갑니다. 우리 아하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
아싸 싸 싸 싸 싸 하하 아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자, 자, 자. 아싸 아싸 싸
어라 어라 사랑이 오네, 달라를 울리려고 사랑이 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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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달리고!
허락도 없이 떠날 사랑 하나가 웃으면서 오고 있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우리 체육회 부회장님. 아, 아주 대근하다. 일단 내려가 계셔. 이제 <laughs> 참가번호 네, 6번의 무대를 보이겠습니다. 봉암리 최영희님. 네, 마이크 잡으시고 노래는 우리 김용님의 사랑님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얌전하시게 올라오신다. 어서 오세요. 자, 자. 아싸!
엄마들 건강하세요. 얼쑤 벽구비 돌고 사랑님을 보았느냐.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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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하늘하늘 뛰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해졌네.
좋다.
우리님은 오시려나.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아싸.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님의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박수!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단 인사 한번 하시고, 궁항리. 예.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이상근입니다.
여기 또 궁항리야? 집이 또 궁항리? 또 궁항리? 어이.
마지막 석양빛을 기폭에 걸고 흘러가는 저 배는 어디로 가느냐.
여기 선주들이래, 선주들.
태풍아 비바람아 불지를 마라.
모르는 놈 분이었어?
파도 소리 구슬프면 이 마음도 구슬퍼. 아, 어디로 가는 배냐, 어디로 가는 배냐, 황포도 배야.
이야, 아, 방금 자, 목숨을 걸고 수레가 필요하신 분들, 자, 가장 열심히 하신 분께 네, 손수레 석대 중에 한 대씩 해서 세 분을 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주시고요, 감독님. 야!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정뿐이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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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일단 저 앞에 계신 분 한 대 줘. 일단 거기 한 대 줘. 네, 한 대, 일단 한 대, 한 대 당첨, 당첨. 일단 당첨, 당첨. 자, 당첨. 네. 자, 쏴, 쏴, 쏴. 자, 여기도 한 대 줘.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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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이거 한 대 주고. 아니, 아니. 여기 남자분, 남자분. 춤, 남자분, 예. 남자 주고. 자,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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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아, 신나게! 하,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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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잠깐만. 자, 본인이 손수레를 끌고 간다 생각하고 손수레 끌고 가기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손수레 자세들이 안 돼 있네. <laughs> 손수레를 끌고 가라니까 춤을 추면 어떡해. 다시 한번 댄스! 자, 두 분 중에 한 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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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여사님 손수레. 네. 그리고 여기 여사님 손수레. 자, 가져가시고. 자, 자. 이제 끝났어요. 기다렸었네요. 이제 8번 신정리 임병기님. 아, 오늘 의상이 노래자랑, 야, 사회자 의상이세요. 자, 노래는 유진아의 미운사내 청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가운데 계십니다. 아싸! 야, 오늘 야, 백바지. 야, 샤! 아, 미운 사내야. 자,
순진한 여자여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샤, 샤, 샤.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샤사라라라라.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박수! 아주 세동리에서 오신 김향란님, 오늘 마지막 노래, 우리 와이프가 항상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미운 사람. <laughs> 자, 가겠습니다. 미운 사랑입니다. 사랑. 네, 노래 하시죠.
몰래 기다리다가 마음만 모르는 사람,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돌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선물 하나 줘. 선물, 선물, 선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박수! 수고하셨습니다.